아데미가 쌍둥이거든요. 아르테미스가. 그래서 아폴론이 있습니다. 아르테미스는 달의 신이고요. 비너스. 그다음에 아폴론은 태양신.
차든지 덥든지 하라는 책망을 받은 라오디게아교회. 라오디게아는 비잔틴 초기 기독교인들에게 매우 중요한 도시였다. 고대 시대 무역과 문화, 예술, 종교의 중심지였고 물자가 풍부한 도시였다. 또한 라오디게아는 교통의 중심지로 사방으로 뚫려진 대로가 도시의 규모를 말해준다. 최근에 발굴된 라오디게아 교회의 모습이다. 라오디게아 도시 전체가 수로로 관통한다. 라오디게아는 양모가 풍부하고 안약이 유명한 도시로 알려져 있다. 라오디게아에서 동쪽으로 높은 만년설이 보인다. 바로 히에라볼리에 있는 트로스 산맥 바바산이다. 히에라볼리에서 수로를 따라 내려온 뜨거운 물은 라오디게아 도착하는 순간 미지근한 물로 변한다. 라오디게아에서 14km 떨어진 골로새서에서 내려오는 차가운 물은 2571m의 호나즈 산에서 눈 녹아내린 냉수를 라오디게아로 공급한다. 바울이 3차 전도여행 때 에베소 두란노에서 3년간 집중 사역을 한다. 그때 골로새 출신 에바브라가 회심을 하고 라오디게아에 교회를 개척했다. 그러나 물질이 풍부했던 라오디게아는 차지도 덥지도 않은 교회로 책망을 받았다.
터키 서부 내륙지방의 풍부한 도시 라오디게아. 오늘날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본다.